욥기 칠 장 일 절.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은 노동절입니다. 근로자의 노고를 위로하기 위하여 제정된 휴일입니다. 일생을 노동에 매여 사는 인생들을 위로하여 주소서. 먹는 자가 없으면 일하는 자도 없을 것이니 힘든 노동의 날 동안에 주여 보호하여 주소서. 노동이 힘들지라도 참고 견디는 것은 그에 따른 보상이 있기 때문이니 근로자를 억울하게 하는 기업이 없게 하소서. 열심히 일한 근로자들로 기업이 성장하고 발전하니 근로자의 노고를 잊지 말게 하소서. 바라옵기는 직업에 귀천이 없는 나라가 되고 근로자가 대접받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학벌보다 실력을 우선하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나라와 기업은 근로의욕을 높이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소서. 적절한 근로시간을 확보하고 임금 인상에 인색하지 않으며 복지에 사각지대가 없게 하소서. 하나님, 근로자가 행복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소서. 근로자의 삯은 생명과 같으니 임금이 체불되지 않게 하소서. 근로자의 피곤함을 주께서 아시오니 생명을 붙잡아 주시고 건강을 잃지 말게 하소서. 간절히 기도하오니 일하는 대로 부요케 하시고 성실한 대로 존경받게 하소서. 하늘의 하나님이여, 개미처럼 일하는 모든 근로자들을 축복하소서. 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인생길을 복되고 형통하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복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